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연희동에 위치한 준신축 매물 한번 촬영 나왔는데요. 연희동 정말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조용한 주거 환경 갖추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이 호선인 아시아드경기장역 무려 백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초역세권 위치를 자랑합니다. 아시아드경기장역 인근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검암 쪽이나 청라, 서구청 상권 모두 이용이 편리한 위치고요. 차량으로 이동하시게 될 경우에 경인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서울 진출입도 용이한 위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 개동으로 되어 있지만 라인별로 입구가 나눠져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는 한 층에 두 세대밖에 있지 않기 때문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실평수 스무 평의 넉넉한 평수를 자랑합니다. 지상층으로 주차도 굉장히 편리하게 나와 있고 일억 중반인데도 불구하고 엘리베이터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오늘의 매물, 바로 내부 영상으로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려서 이렇게 한 층에 두 세대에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전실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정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위치해 있고요. 우측으로는 키 큰 신발장, 수납장 세 칸 나와 있습니다. 좌측으로 들어가기 전에 보시게 되면 여닫이형 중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배치 구조에 영상으로 보이시겠지만 거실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실평수 이십 평 정도 나오는 넉넉한 쓰리룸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실 먼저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 거실은 아트월관 폭이 삼 점 오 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아트월관의 각각 길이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사, 오인용 소파 혹은 대형 티비 배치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한층 더해지는 구조고요. 앞쪽으로는 이제 동쪽 방향으로 거실창이 나와 있는데 녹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막힘도 전혀 없고 트인 조망을 자랑합니다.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배치 구조에 거실부터 주방까지 공간도 넓게 나와 있고요. 주방은 대형 디귿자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 시공에 legroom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의자만 두시고 식탁 공간으로 활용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안쪽에는 냉장고 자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수납장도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고 안쪽에는 대형 싱크대에 가스레인지 옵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상태 자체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한번 입주 청소랑 도배만 살짝 하고 들어오시면 되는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실 기준 왼쪽 아트 월 뒤편에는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뭐 안방답게 열한 자 이상 사이즈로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안방과 거실은 같은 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안방 쪽 환기창으로도 녹지가 잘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나와 있는데요. 부부 욕실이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성인 남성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부부 욕실과 메인 욕실 구분해서 사용하시기 좋은 사이즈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안방 바로 맞은편에 이제 중간방 위치해 있는데, 오늘의 매물은 이렇게 중간방도 열 자 이상 사이즈로 거의 안방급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환기창 크게 나와 있고요. 이쪽 방 넓게 나왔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실 때 장롱부터 침대, 책상 모든 가구 배치 가능하십니다. 이쪽 방향으로도 막힘 전혀 없고 창대창으로 맞닿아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커튼을 치지 않고 생활을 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탁 트인 조망을 자랑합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메인 욕실 나와 있고요. 메인 욕실은 폭이 굉장히 깊은 욕실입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부터 세면대 양변기, 거울 형태 수납장과 안쪽에는 거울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세 번째 방은 전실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쪽에 나와 있는 베란다 방인데, 베란다 방도 베란다가 있는 것 치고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자녀가 두 분 이상 계시는 분들 꼭 드레스룸 아니라 거주 형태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베란다 방이고요. 안쪽 베란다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화면상으로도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딱 도배나 청소 한 번만 하고 들어오시면 될 정도로 큰 하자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인 오늘의 매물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시아드경기장역 도보 일 분, 거의 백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초역세권에 청라상권이나 검암상권, 차로 이용하시게 되면은 부천이나 청라, 송도까지도 교통편이 용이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오늘의 매물이 일억 중반에 나와 있습니다. 저렴하고 역에서 가까운 쓰리룸 매물 찾으셨던 분들, 오늘의 매물 정말 엑기스 매물입니다. 꼭 한번 나와서 구경하시기 추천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문의사항은 언제나 낭만하우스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